안녕하세요. 듀크샘입니다. 듣기와 말하기를 한방에 끝내는 생생단어 시간입니다. 준비가 됐으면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이렇죠. 일단 배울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한번 들으시면서 dictation, 즉 받아쓰기를 해보세요. 종이가 없으면 굳이 쓰지 않아도 좋습니다. 일단 듣고 마음속으로 어떤 문장인가 짐작을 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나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단어의 뜻은 뭐고 파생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요. 설명을 듣고 이해했으면 listen and repeat, 듣고 따라하는 과정을 통해서 발음도 익히고 여러분의 것으로 문장을 체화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보시죠.
She's a fantastic dancer, uh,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이제 문장과 빈칸을 한번 보시면서 들어보시죠.
She's a fantastic dancer, uh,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답을 맞춰볼게요. 들으면서 채워넣겠습니다.
She's a fantastic dancer, uh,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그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antastic. 형용사로 환상적인 이란 말이죠. 앙드레 김 성대묘사에 상당히 자주 등장하는 단어죠. Fantastic 하고 뭐 이렇게 말이죠. 발음은 fan 하고 던져놓고 tastic 할 때 올라가야 됩니다. 스트레스 주고. 그래서 fantastic 이렇게 하는 거죠. Fantastic. 파생어로는 fantasy, 명사로 환상이란 뜻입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fantasy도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 별로 들어보지 못한 발음이고요. 주로 fantasy 해가지고 C로 끝냅니다. Grow up, 숙어 표현이죠. 자라다는 말인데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Grow는 불규칙 동사로 활용할 때 grow, grew, grown 이렇게 활용하죠. Learn, 배우다는 말입니다.
파생어로는 learned, 형용사로 박학한 이런 뜻을 가진 말이 있습니다. ed가 붙었기 때문에 과거나 과거분사 형태라 똑같죠. 그런데 발음은 learned 해가지고 need 해야 됩니다. learned가 아니라 learned 이렇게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learned woman 이라고 하게 되면 박학한, 즉 많이 배운 여자를 가리키는 말이죠. learn의 활용 형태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미국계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그냥 ed를 붙여가지고 learn, learned, learned 이렇게 하죠. 영국 쪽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learn, learned, learned 이렇게 미국처럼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요. 과거나 과거분사를 learnt로 바꿔가지고 learn, learnt, learnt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중요한데 왜 그런가 하면 만약에 과거나 과거분사를 learned 해가지고 쓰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learned, 형용사로 박학한 이란 말과 헷갈리게 되잖아요. 왜냐면 철자가 같으니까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박학한이라고 말할 때는 learned 해가지고 ed를 붙여 쓰고요. 과거나 과거 분사를 얘기할 때는 learnt 해가지고 t만 붙여가지고 쓴답니다. Think, 동사로 생각하다는 말이죠. 그리고 활용은 think, thought, thought 이렇게 합니다. 되게 쉬운 단어이기 때문에 독해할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청해를 할 때 문제죠. 여기서도 아마 dictation 할 때 틀린 학생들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발음할 때 sort, sort 아니면 thought, thought 이렇게 하죠. thought 라는 실제 발음하고는 많이 틀리죠. 혹시 이 단어 못 잡아낸 학생들은 이번 강의에 집중을 하세요. 그리고 정확하게 들려주는 발음을 자꾸 듣고 따라하다 보면 여러분들 발음도 나아지게 돼 있습니다. Fun, 형용사로 재미있는, 명사로는 재미라는 뜻도 있죠. 학생들 중에 funny하고 fun을 구분 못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둘 다 재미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헷갈리게 되는 거죠. 차이를 말씀드리면 일단 재미라는 뜻에서부터 약간 성격이 다릅니다. fun이 의미하는 재미는 심각하지 않고 약간 흥미로우면서 유쾌한 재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a fun guy 하게 되면 함께하는 것이 즐거운 사람이라는 뜻이죠. 반면에 fun이라는 말은 웃게 만드는 재미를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서 a funny guy 라고 얘기하게 되면 말이나 행동으로 나를 웃기게 하는 사람이죠. 의미가 약간 차이가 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fun은 항상 좋은 느낌이에요. 반면에 funny 같은 경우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부정적인 부분도 있죠. 우리말로도 아, 참 웃기는 애다 라고 얘기할 때 그 웃기는 이란 말이 부정적인 뜻을 내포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상한, 이상한 애다 뭐 이런 뜻도 되는 거죠. 그래서 funny에는 웃기는, 웃기게 만드는 이라는 뜻 외에도 이상한 이란 뜻도 있습니다. 이제 문장을 한번 보죠. She's a fantastic dancer. 그녀는 환상적인 춤꾼입니다. 그러니까 춤을 굉장히 잘 춘다는 말이죠. 화면으로 보아 여기서 그녀는 말하는 사람의 딸이겠죠. 이런 경우 우리나라 사람은 절대 그녀라고 말하지 않겠죠. 특히나 가족을 얘기할 때 he나 she를 쓰는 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마 못할 겁니다. 되게 가까운 사람을 she나 he로 표현한다면 거리감이 상당히 느껴지죠. 이런 생각이 기저에 깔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 이런 상황이 닥치잖아요. she라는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사실 이번 내용은 제가 강의를 만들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말하시는 분이 이게 떠듬떠듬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교육적으로 안 좋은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부분을 동영상으로 만든 것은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딸아이를 she라고 말하는 거 아주 쉬운 내용 같지만 여러분들이 이 상황이 닥치면 she라는 말이 아마 쉽게 입 밖으로 나오진 않을 겁니다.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화면 속에 나오는 여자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감정 이입시키고 한번 그대로 듣고 따라 하십시오. 그래서 연습이 좀 되면 여러분들이 어머님, 여러분들이 누나, 여러분들이 여동생을 말할 때도 she라는 말이 쉽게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부분 계속 가지요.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다음에 해야 될 말이 생각나지 않을 때 원어민들은 you know, you know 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저는 팔십 년대에 자랐거든요. Grow up의 과거형인 grew up이 나왔네요. 전치사 in 다음에 정관사 the를 쓰고 연도에다가 s를 붙이게 되면 몇 년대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eighties, 팔십 년대가 나왔습니다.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항상 그 춤을 배우고 싶었었습니다. 여기서 the dance는 마이클 잭슨의 Thriller에 나왔던 춤입니다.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그리고 나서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재미있을 거라고 함께. 그러니까 그 춤을 배우게 되면 같이 즐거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제 직독 직해를 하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She's a fantastic dancer. 그녀는 춤을 아주 잘 춥니다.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저는, 저는 아시다시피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저는 팔십 년대에 자랐는데요. I always wanted to learn to dance. 항상 그 춤이 배우고 싶었었죠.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그래서 우리는 생각했죠. 그거 재밌을 거라고. 함께 배우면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dictation한 문장을 의미가 있는 chunk 단위로 나눠드릴 테니까 듣고 따라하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She's a fantastic dancer.
She's a fantastic dancer. She's a 한 묶음에 하죠. She is 따로따로 떼어가지고 할 수 있겠지만 보통 일상회화에서 얘기할 때는 she's 이렇게 줄여가지고 얘기하죠. She is 라고 얘기하면 비동사를 굉장히 강조하는 경우입니다. 만약에 이 문장을 예로 든다면 비동사보다는 fantastic 아니면 dancer 쪽이 훨씬 더 비중이 있는 말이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스트레스가 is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fantastic이나 dancer 쪽에 들어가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비중이 약한 is는 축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랑 함께 she's 라고 발음을 하게 되는 겁니다. Fantastic. Fan 던져놓고 tastic 할 때 강하다고 그랬죠. Fantastic. 자, 그럼 다시 한번 듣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She's a fantastic dancer.
다음 부분 한번 들어보시죠.
Uh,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하면서 말을 더듬죠. I grew up in the eighties. 한 호흡에 다 같이 하고 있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I grew up in the eighties. I grew up in the eighties. 여기서 정관사 the의 발음은 이어지는 말이 eighties, 모음으로 시작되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아는 원칙에 의하면 모음으로 시작될 때는 발음이 the지요. 하지만 이 여자분이 하는 발음을 잘 들어보세요.
the라기보다는 오히려 the로 발음하고 있죠. 이분이 비록 말은 떠듬거리고 있지만 액센트로 보면은 완전히 원어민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관사 the는 자음 앞에서는 the로, 모음 앞에서는 the로 발음한다고 알고 계실 텐데 이게 백 퍼센트 딱딱 들어맞는 건 아니죠. 사실 이 룰은 음운 현상에 기초한 것 같은데 다음에 이어지는 단어나 말하는 사람의 속도 그리고 느낌에 따라서 약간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 the는 이렇게 발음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원어민이 말하는 것을 따라하고 재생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 나름대로 억양하고 발음을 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the 발음은 중요한 게 아니죠. the는 스트레스가 거의 안 들어갑니다. 스트레스가 안 들어가는 단어를 the로 할 거냐 the로 할 거냐 별로 의미가 없죠. 여기서는 grew up하고 eighties가 훨씬 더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I grew up in the eighties 라고 말할 때의 전체적인 리듬을 캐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 보시죠.
Uh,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다음 부분 한번 들어보시죠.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lways. Wanted 앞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말입니다. 우리말로도 늘상 원했다, 늘상 하고 싶어 했다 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마찬가지 느낌으로 always wanted 함께 붙여가지고 들어가죠. Wanted는 wanted 이렇게 발음하죠. T를 대부분 죽입니다. Wanted, wanted. 그리고 한 가지 더, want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항상 to가 따라 붙죠. 그래서 여기서처럼 wanted 다음에 to가 오는 경우는 wanted 다음에 to를 바로 이어가지고 wanted to, wanted to 이렇게 to를 살려가지고 발음하거나 아니면 to까지 죽여서 발음할 수 있죠. Wanted, wanted 처럼 말이죠. 여기서는 to까지 발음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learn하고 함께 이어주면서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라는 발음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듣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다음 부분 한번 들어보시죠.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We thought it. 한꺼번에 세 단어를 붙여가지고 했죠. Think 과거는 thought, thought 이렇게 발음한다고 했죠. it하고 함께 이어주면서 we thought it, we thought it, we thought it 이 정도 발음이 납니다. 조동사 would는 길게 would 이렇게 발음하는 게 아닙니다. ed, ed. 단모음이기 때문에 짧아야죠. 그리고 W 발음은 제대로 해줘야 됩니다. ed, ed. 스트레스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도 거의 들리지가 않죠. 그래서 발음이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정도로밖에 안 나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듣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자, 이제 다 한번 들어보시죠.
So she's a fantastic dancer, uh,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어떠십니까? 한번 듣고 따라하면 따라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딱 한 가지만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여자분이 말할 때
You know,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하면서 끝에 n, n 하고 들어가죠. 이 말은 and죠. 말을 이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나니까 and, and 하면서 일단 던져놓고 다음 말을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and에 스트레스가 없게 되면 발음이 n 정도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앞에 있는 단어랑 연음될 때는 예를 들어서 s로 끝나는 말이랑 연음이 되게 되면 sun, z로 끝나는 말이랑 연음이 되게 되면 zn 정도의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처럼 말이죠. 이번 시간에 배운 문장은 기자가 일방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자가 어떤 사람을 인터뷰했을 때 그 사람이 더듬거리면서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부분이었죠. 이분은 원어민인데도 본인의 의사를 밝히는 게 쉽지만은 않았죠. 하지만 한 가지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점은 이분이 중간중간에 약간 더듬기는 했지만 본인이 생각한 것을 딱 정해놓고 얘기할 때는 그 어구가 한꺼번에 속사포같이 나오잖아요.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어구를 많이 넣고 생각이 정리가 되면 그것이 말로 딱딱 치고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해둔다면 아마 말하는데 엄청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잘 듣고 따라하면서 여러분들 것으로 한번 만들어보는 기회를 가져보기 바랍니다.
She's a fantastic dancer, uh, but I, I just, I just, you know, I grew up in the eighties and always wanted to learn the dance, and, and we thought it would be fun together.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